왜 이렇게 급속도로 남북관계가 발전되고, 두 번째, 거기에 따라서 왜 이렇게 북한은 급속도로 우리한테 평화공세, 대화공세 하는 것이냐입니다. 배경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김정은이가 전 세계 반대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핵실험을 하고 탄도미사일 실험을 계속하자 국제사회가 유엔을 중심으로 강력한 대북 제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심지어 이제 대북 제재 결의안이 네 번째 나오면서 이제 어떻게 나왔냐면 secondary boycott. 그러니까 북한만 제재하는 게 아니라 북한과 금융거래, 무, 무역거래를 하는 제삼국의 단체나 국가까지 제재를 하겠다 이게. 그러니 이제 북한이 대외적으로 강력한 대북 경제 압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대북 경제를 제재를 풀지 않고서는 북한 경제가 정상으로 안 돌아가기 때문에 돌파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대화로 나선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저 직접적이죠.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돼가지고 이 북한을 갖다가 화염과 분노라는 표현을 쓰면서 북한을 필요하다면 군사적 옵션을 가지고 북한을 처리하겠다라고 수차례 발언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북한 이 김정은이는 군사적 위협을 느끼는 겁니다. 자, 국제적 제재가 강화되고 또 군사적 제재 가능성도 높아지고 이 마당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대화로 전환한 겁니다. 근데 대화로 전환한 내부적 요인을 또 하나 들자면 뭐냐면 북한이 이천십칠 년도에 핵실험을 마친 다음에 이천십칠 년 그 십일월 달에 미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화성 십오형 탄도미사일 개발에 성공했다고 이제 알려졌습니다. 그 직후에 북한이 핵무력의 완성을 선포했어요. 국가 핵무력을 완성했다. 핵무력은 뭐냐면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핵무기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핵무력이 완성되려면 핵무기만 필요한 게 아니라 핵무기를 탑재해서 공격할 장거리 미사일, 공격수단이 필요한데 화성 십오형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제 미 본토도 날릴 수 있다는 두 번째. 그 다음에 핵을 사용하겠다는 의지, will. 이게 포함돼야지 이게 핵무력 완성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그 뒷카드로 놓고 대화로 나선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진정으로 남북관계, 남북관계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대화의 장으로 나선 게 아니라 이러한 내부적인 이유 때문에 나선 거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북한의 이러한 이번에 일련의 변화는 전략적인 변화가 아니라 본질적인 전략적 변화가 아니라 바로 지역적인 일시적인 전적 변화라고 봅니다. 자, 두 번째, 왜 이렇게 남북관계가 좋아지는 거냐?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때는 남북관계가 흔들렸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오더만 어, 어, 등장한 이후에 남북관계가 잘 풀린 이유가 뭐냐? 그 간단합니다. 왜 이게 남북관계가 잘 흘러가냐면 문재인 정부가 김정은이가 하자는 대로 다 따라합니다. 김정은이 입장에서 볼 때 어, 김정은이가 주장하는 내용들을 다 문재인 정부가 그대로 받아가지고 다 들어주는데 마다할 이유가 없죠. 마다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김정은이 하자는 대로 문재인 정부가 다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은 평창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북한 대표단과 날짜를, 회의 날짜를 잡았는데 북한이 일방적으로 이 날짜를 갖다 연기해버립니다. 취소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 국가 자존심을 갖는다면은 왜 약속을 어기느냐? 이따위로 약속 어기면 너하고 대화 않겠다 정도. 이 정도 경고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 말도 않고 있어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또 남북 이 김정은 저 문재인 김정은 회담 때도 여러 차례 사전 준비 단계에서 북한이 날짜를 약속을 어겼어도 한마디도 않고 그냥 있어요. 그러니 북한이 하자는 대로 그대로 해주는 문재인 정부를 굳이 김정은 이 폭압 정권에서 싫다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남북관계가 틀어지는 겁니다. 안 틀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헌법적 가치를 생각하면서 문재인 정부가 북한의 일방통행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경고하고 문제를 제기하면 남북관계 바로 틀어질 겁니다. 그러나 그냥 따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겁니다. 지금 남북관계를 보냐면 남북관계의 평화가 이게 불안정한 평화인데 북한이 칼 자루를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은 칼끝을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안 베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칼끝 잡고 있는 사람은 칼 휘두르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러한 정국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핵 문제인데 절대로 비핵화가 안 된다는 것이 에? 그 저 개인의 이십오 년 동안 북한의 대남작을 연-, 연구한 저 개인의 소신이었고, 이것은 오늘 처음 말하는 게 아니라 최근에 그 미국의 중앙정부, 어, 미국의 어, 그 국가정보국이죠. 등등 미국의 정보기관 수장들이 모여서 절대로 북한이 핵을 포기할 수 없다라는 말을 했는데, 저는 그 이전부터 벌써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있을 때부터 계속 글을 통해서 어, 또는 강연을 통해서 북한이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럼 왜 포기하지 않냐는 말씀 드릴게요. 첫째는 이 핵은, 북한의 핵은 뭐냐면은 선대 수령인 김일성과 김정은의 유훈 사업입니다. 핵을 만들어라! 라는 유훈 사업이에요. 그런데 북한 김정은의 핵을 포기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선대 수령의 유훈을 갖다가 거부하고 부정하는 겁니다. 혁명의 배신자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 이 북한 핵은 북한이 제칠 차 당대회 때 벌써 이미 당의 정책 노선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핵무력을 건설하고 경제를 같이 발전시킨다는 핵무력 및 경제 병진 노선을 채택했어요. 핵무력과 경제를 같이 발전시킨다는 이 병진 노선을 당의 제 이천십 년 오월 달에 제칠 차 당대회 때 삼십육 년 만에 열린 칠 차 당대회 때 당의 정책 노선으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걸 뒤바뀌려면 제팔 차 당대회를 열어가지고 인준을 받거나 이런 절차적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이걸 김정은이가 이걸 만약에 포기하게 되면 혁명의 배신자가 되는 거고 조선노동당 혁명 전통에 대한 배신이 되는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바로 김정은의 권력의 정당성이 무너집니다. 나이 어린 김정은이가 북한에서 아무 저항 없이 북한의 통치자로 등장한 것은 북한에 흐르는 조선혁명의 전통이라는 것, 조선을 김일성이가 항일 투쟁해서 또 김정일이가 저 해방을 시켜가지고 조-, 사회주의 조선을 만들었고 이걸 김정은이가 반석을 올려놓고 그를 이을 사람은 바로 김정은이다 라는 이러한 혁명 전통, 이 혁명 전통을 갖다 배신하는 거기 때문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뭐냐? 이미 말했어요. 김정일이가, 김정은이가 말한 핵은 만능의 보검이다. 만능의 보검이라고 했는데 이 만능의 보검을 갖다가 스스로 해체하겠다는 것은 형식 논리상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게 어떻게 풀리냐, 이렇게 풀릴 겁니다. 그럼 앞으로 핵 문제는 어떻게 될 것이냐? 김정은이가 생각하는 핵은 뭐냐면, 자, 북한의 비핵화는 뭡니까? 북한이 핵무기와 보유한 핵무기와 핵시설과, 핵무기만 없으면 비핵화 안 됩니다. 핵무기, 핵시설, 핵물질, 핵을 만들 수 있는 물질, 네 번째 중요합니다. 핵을 만들 노하우, 핵 역량까지 완전히 해체시키는 것이 바로 이게 북한의 비핵화입니다. 이게 북한의 비핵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김일성, 김정은이가 생각하는 비핵화는 뭐냐? 과거, 현재 핵은 유지를 하고 미래 핵만 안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풍계리 포카쇼를 한 것이고, 그리고 김정은이는 지금 트럼프가 미국이 바짝 긴장한 상황인 게 화성 십오형이라는 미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대륙 탄도탄 미사일 아이씨비엠 역량을 갖췄기 때문에 미국의 국민의 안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핵을 가지고 있지만 미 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화성 십오형 미사일을 이걸 해체시키겠다. 이번에 아마 베트남에서 잘 됐으면은 올 하반기에 북한은 화성 십오형 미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이 아이씨비엠을 해체하는 쇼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틀어졌죠. 그래서 김정은이는 과거 현재 핵은 그냥 계속 가지고 있고 미래 핵만, 어? 포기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트럼프하고 소위 서로 그 공약수를 가지고 트럼프도 마찬가지예요. 트럼프도 바로 트럼프가 항상 자랑하는 게 뭐냐면, 야, 비핵화 뭐가 된 게 뭐냐? 북한하고 대화해서 뭔 시-, 이익이냐 하니까 하는 얘기가 뭐예요? 딱 하는 얘기가, 봐라! 내가 북한하고 비핵화 협상을 한 이후에 북한이 한 번도 핵실험을 안 했다. 또 탄도미사일 실험도 한 번도 안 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바로 트럼프도 북한을 붙잡아 놔가지고 미래 핵을 막았다고 이렇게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용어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북한 비핵화 문제인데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하고 북한의 비핵화 용어에 대해서 제가 판문점선에서 한반도 비핵화 문제가 나왔을 때 한반도 비핵화라는 표현을 쓰면은 절대로 북핵 폐기를 요구할 수 없다. 그거 하면서 제가 글을 썼어요. 국회에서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와서 이제 한반도 비핵화하고 북한의 비핵화 문제를 가지고 언론에서 다루기 시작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아까 북한의 비핵화는 북한의 과거, 현재, 미래 핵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고요. 한반도 비핵화는 뭐냐면 북한이 여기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핵을 가졌느냐? 미국과 한국이 북한을 핵공격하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핵을 막았다. 따라서 우리가 핵을 포기하려면 먼저 북한을 공격할 미국의 핵을 없애고 남, 남한에 숨겨놓은 전술핵 무기를 다 해체시켜라. 지금 대한민국에는 핵무기가 없습니다. 그동안 미국이 많게는 구백오십 개 정도 전술핵 무기를 우리 한반도에, 우리 대한민국에 배치해놨는데 천구백구십일 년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에 합의하면서 한국에 있던 전술핵 무기를 다 미국으로 반출시켜서 지금 대한민국 땅에는 핵, 핵무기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북한은 대한민국의 핵을 숨겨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반도 비핵화는 뭐냐면 대한민국과 미국의 핵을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없는 핵을 어떻게 없앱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핵은 꼭 북한뿐만 아니라 미국의 전략무기 때문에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건데 미국의 핵무기를 다 없애면 어떻게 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 비핵화라는 말을 쓰면 안 되고 북한의 비핵화를 써야 된다. 그래서 북한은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날 북한의 조선중앙통신에서 조선반도 비핵화가 아니고 한반도 비핵화입니다. 우리는 그걸 조선반도를 한반도로 옮겨놨는데 조선반도 비핵화의 선결 조건 해가지고 자, 우리가 핵을 없애려면 북한이 핵을 없애려면 첫째, 남한에 숨겨놓은 핵을 철거해라. 미국이 공격할 미국의 전략 핵무기를 없애라. 또 이 남한 땅에서 핵을 운용할 수 있는 주한미군을 철수시켜라. 우리가 하나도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을 가지고 이러한 것들이 다 이루어졌을 때 북한이 핵을 없애겠다라고 공식으로 북한이 발표한 게 있어요. 이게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발표한 북한 당국의 공식 내용입니다. 그걸 보게 되면 절대로 이 핵을 없앨 수 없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건강하다고 저는 남들한테 아, 건강하다, 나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 몸 안에는 악성 암세포가 막 커지고 있어요. 근데 정작 본인은 다 건강하다라고 하는 사람은 끝이 어떻게 되겠어요? 끝이 어떻게 됩니까? 좀 이따 죽는 거죠. 소리 없이. 자, 대한민국이 지금 안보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안보를 평가할 때 지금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는 또 문재인 정부는 대한민국은 지금 평화의 시대다. 한반도에 평화가 정착되고 있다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저희 같은 사람은 지금 이 평화는 유장평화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육이오 남침전쟁을 제외하고 최대의 국가 안보 위기입니다. 지금 현 상태가. 자, 그러면 지금 무슨 말이냐면 대한민국의 안보가 위기인데 그걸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걸 평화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몸에 악성 암세포가 지금 나의 모든 면역체계를 파괴하고 있는데 정작, 정작 당사자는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안보의 위기를 안보의 위기라고 믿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평가를 않고 이걸 평화라고 믿는 이게 지금 제일 큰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검증되지 않는 핵과 이 김정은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수용절대주의 포갑체제가 김정은 체제인데 김정은이가 하루아침에 개가 천산합니까? 자기 외삼촌을 죽이고 이복형을 암살하고 자기와 권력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무려 삼백여 명의 북한 당 정군 고위층을 다 사살을 했어요. 어떻게 사살하느냐? 그냥 총살이나 교수형하는 게 아니라 김정은이가 처음에 등장을 해가지고 나이 어리기 때문에 확실하게 북한을 장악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썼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강력한 공포정치를 가지고 썼고, 하나는 뭐냐면 지속적인 전쟁 분위기를 일으켜가지고 북한 주민의 경제적 어려움을 지금 미제하고 남조선이 새로운 조선전쟁을 펼쳐가고 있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된다 하면서 북한 주민들을 지속적인 전쟁 분위기를 조성시켜서 북한 주민의 경제적 불만을 누르고, 그리고 불만을 표시하는 사람들은 공포정치를 시행하는데 그 공포정치의 내용이 뭐냐? 당정군 고위 인사들을 처참하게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북한에 그 김일이라고 인민무력부 제일 부부장이 있었어요. 우리 같은 국방부 차관 정도 되는 사람인데 김정일이가 죽었을 때 문상도 안 오고 상도 안 오고 몸이 아파서 묘향산 호텔에서, 향산 호텔에서 요양 중이었는데 거기서 말이죠. 김정일이가 죽었는데 문상도 안 오고 참배도 않고 거기서 아마 여, 여자 종업원을 건드렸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처리했냐면 그 김일 그 인민무력 제일 부부장을 갖다가 평양 외곽에 보면 말이죠. 뭐가 있냐면 우리 육군사관학교 같이 강건 종합군관학교라고 해서 그 북한의 북한군 장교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이 연병장에다가 딱 김일 국방부 차관 되는 인민무력부 제일부장을 딱 놓고 당정군 고위 간부들을 이백 명을 갖다 창간시켰어요. 딱 뒤에 창간시켜놓고 사람을 죽이면 어떻게 죽이느냐. 이 고사포라는 것은 뭐냐면 날아다니는 비행기를 갖다가 어? 격추하게 만드는 무기인데 이 고사포를 갖다 구십 도로 딱 놔가지고 여기서부터 말이죠. 이제 제목을 쫙 언급하면서 어, 사형을 집행한다 해놓고 딱 집행하는데 이 고사포를 가지고 여기서부터 갈깁니다. 파파파파파파파 갈기니까 사람 몸은 간데 없고 신발 두 쪽만 딱 남아있어. 고무신 두 쪽만. 자, 이 막 피가 튀기는데요. 피가 막 팍팍 튀기는데 그 관람하는 당 간부 한, 한 명이 고개를 이렇게 내밀었어요. 사람 죽이는 걸 보는데 그 얼마나 그냥 바로 잡아갑니다. 이거 어디서 말이야. 똑바로 보라 이거. 장군님을 배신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래가지고 잡아가고 뭐 눈을 감거나 고개 돌리면 바로바로 잡아갑니다. 똑바로 눈 뜨고 봐야 돼요. 막 이 구역질 나도 꼭 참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포정치예요. 이렇게 해서 이백여 명을 죽였습니다. 당정 간부들. 항상 갖다 집합을 시켜놔요. 이게 바로 김정은 정권이 북한을 유지하는 동력이 공-, 강력한 공포정치에다가 지속적인 전쟁 공개를 갖다가 고세, 어? 부추겨가지고 북한 주민의 불만을 누르는 이러한 형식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북한 김정은 체제는 겉으로 볼 때는 수용 절대주의 김정은이가 안정적으로 북한을 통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안정적이지만은 제가 안정 속에 불안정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제가 와이티엔 그 생방송에 나가서 김정은 통치 오 주년 때 평가할 때 현재 김정은 정권은 안정 속에 불안정이라는 모순되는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안정이라는 것은 겉으로는 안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김정은이가 확실하게 당정을 장악하고 있고. 왜 불안정이냐? 김정은에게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우러나서 존경해서 충성하는 게 아니라 충성 안 하면 죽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충성하는 겁니다. 내, 내부적으로 매우 지금 취약하다는 소리죠. 그래서 안정 속의 불안정인데 이러한 김정은이가 개과천선하지 않고서는 하루아침에 평화의 사도로 등장할 수 없다는 것이 한반도의 안보의 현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안보는 육이오 남침전 이후에 가장 큰, 가장 큰 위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와 우리 일부 국민들은 이걸 평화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들이 지속적인 이러한 글과 또 방송과 국민을 깨우치는 걸 통해 가지고 안보 위기를 안보 위기로 봐줘야 됩니다. 제가 남북, 남북 간의 대화 협상을 통해서 한반도의 문제를, 핵 문제를 평화로 해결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그걸 찬성하는 사람입니다.
자꾸 유동열이한테 보수 꼴통 관계문제라고 하는데, 저도 문재인 정부가 정말 남북관계를 대화 협상을 통해서 해결한다면 저도 박수를 치겠는데, 절대로 절대로 대화 협상을 통해서는 북한 상황을 핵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저는 이미 칠십 년 동안의 북한의 대남 전략을 연구했기 때문에 절대로 이 김정은 집단과는 대화 협상을 통해서는 한반도 평화를 해결할 수 없어요. 김정은이가 죽은 다음엔 나타난 그 정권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럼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핵 문제나 나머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이제 비핵화 문제가 이제 서로 이제 엇갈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진영에서는 자, 전술핵을 재배치하자. 전술핵 재배치는 뭐냐면 한반도에 배치된 구백여 기가 다 이제 해외로 반출됐는데 구십일 년대에 미국으로 반출됐는데 다시 미국의 전술핵 무기를 갖다 놔가지고 핵의 균형을 이루어서 북한이 핵 공격을 못하도록 막자는 의견 하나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핵을 무장하자. 우리도 이제 핵을 가져가지고 핵무장을 해서 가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 둘 다 매우 어렵습니다. 미국이 이 우리 대한민국의 자체 핵무장도 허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핵을 가짐으로써 얻는 것보다 잃는 게 상당히 많아요. 자, 그런데 방법이 있는데 왜 이걸 쓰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 전술핵 재배치나 핵무장은 그럴듯하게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것은 북한 핵 문제 올바른 해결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북한 핵의 본질적인 해결책은 북한의 과거, 현재, 미래 핵을 완전히 해체시키는 건데 전술핵 재배치나 핵무장은 뭐냐? 그게 아닙니다. 공포의 균형을 이루는 겁니다. 북한이 핵을 가졌으니까 우리도 핵을 가져가지고 북한이 우리를 공격 못하도록 억지력, deterrence, 어? 핵 공격 억지력을 확보하자는 건데 억지력 확보는 현상 유지고 그것이 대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북핵 해결을 하려면은 이제 핵을 보지 말고 위를 봐야 됩니다. 대칭적 사고를 가지고는 안 풀린 핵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되냐. 핵 문제의 근원이 뭡니까? 핵 위에 있는 게 김정은이에요. 주체사상과 선군 노선에 기반한 김정은 정권이기 때문에 바로 이 김정은 정권을 고립화시켜서, 고립화시켜서 붕괴시켜버리면 북한 핵 문제, 그 다음에 북한 인권 문제라든지 모든 만악이 해결될 수 있는 단초가 생기고, 김정은이 죽고 난 다음에 들어서는 그 정권하고 대화 협상이라든지 이런 걸 압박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선일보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어, 작년 팔월 십삼일 날 인터뷰했어요. 좀 여러분 조선일보 들어가서 유동열 치면은 제가 그 한반도 비핵화 문제를 가지고 시리즈로 국내 전문, 어, 전문가들하고 계속 지금 시리즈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열 번째 인터뷰를 했어요. 그렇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언제 북한 핵 문제가 해결됩니까? 간단합니다.
김정은이가 제거돼야지 핵 문제가 해결됩니다. 김정은이 존재하고서는 절대로 핵, 핵폐기는 없다라고 그 타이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김정은 정권이 존재하는 핵 비핵화는 없다라고 하는 게 타이틀인데 그 봐주시고요. 제가 드릴 말씀은 많지만은 제 강의보다는 오늘 주빈이신 우리 고용주 변호사님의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